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파이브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코스피는 한 달여 만에 장중 삼천백 선이 붕괴, 코스닥은 이 퍼센트대 하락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호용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양시장 모두 급락을 한 가운데 특징적으로 오른 종목들 또한 있었는데요. 어, 차량 경량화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글로벌 탄소 배출 규제 강화로 친환경 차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친환경 차의 부품으로 쓰이는 차량 경량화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이차 전지와 수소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은 엄청난 어, 상승으로 나왔고요. 직접적으로 차량 무게를 줄일 수 있는 부품주들, 특히 어, 코오롱 플라스틱이라든지 에코플라스틱, 코프라 등과 같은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올해 한국의 수소산업 관련 예산은 육천구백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천이백삼십억 원 증가를 했는데요. 어, 국가별 탄소 중립 추진에 따른 수소 value, 수소 value chain이 지금, 어, 투입되고 있고 민간기업 투자로 확대가 되면서 자금 유입은 계속해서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미국 국채금리 상승으로 기술주가 하락하면서 뉴욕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에프오엠씨 이후에 연내 테이퍼링이 가시화되면서 오늘 환율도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오늘 하락의 주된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당분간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집중적으로 이어진다면 추가 하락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리스크 관리가 더욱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투자.